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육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나 그 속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것을 입으로 표현하기 때문이지요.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며 그로 인해 잘못된 결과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잠언 오 장 육 장 말씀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오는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드립니다. 많이 읽고 오시기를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